안녕하세요. 포켓 백과사전입니다. 이번에는 방금 따끈따끈하게 십이월 십칠일 오후 세 시부터 공개될 미니 확장팩 영상이 공개되어서 해당 카드에 보이는 카드들에 대해 빠르게 짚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다음 주 화요일이면 전체 공개가 되니 빠르게 올려드릴 예정이지만 미리 분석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테니까 말이죠. 그럼 이번 확장팩에 어떤 카드들이 추가될 것인지 함께 알아볼까요? 일단 공식 채널에 뜬 영상을 보면 이번 확장팩은 뮤가 기반이 되는 확장팩으로 보입니다. 확장팩명은 환상이 있는 섬인데요. 일단 소개 영상으로만 보면 신규 포켓몬 카드들도 많이 추가가 되는 느낌인데요. 공식 영상은 공식 채널에서 확인 가능하시기 때문에 고정 댓글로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시면 여기 기존의 나시 외에 뒷모습으로 봐서 레파르다스인데요. 레파르다스는 오 세대 블랙 화이트에 처음 등장한 악타입 포켓몬으로 이번에도 악타입으로 사용될 것 같은데요. 레파르다스는 세비냥의 진화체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세비냥도 같이 묶음으로 나오겠습니다. 그 다음 이미지로는 여기 왼쪽에 기존 염료투의 모습 외에 나방같이 생긴 불카모스의 모습이 보입니다. 그래서 아마 불카모스가 나타날 것으로 보이는데요. 불카모스 역시 오 세대 블랙 화이트 버전에 처음 등장한 불, 벌레 타입의 포켓몬이고 아마 여기서는 벌레 타입이 없으니 불 타입으로 사용될 것 같습니다. 영상 뒤에 보시면 불카모스의 진화전 포켓몬인 활화르바도 불 포켓몬으로 표시되어 있기 때문에 더더욱 불 포켓몬으로 쓰일 것으로 예측 가능하겠네요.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도렌진과 그 옆에 뱅크무리들이 보이는데요. 도렌진의 경우 팔 세대 소드실드 버전부터 나온 돌타입 포켓몬이고요. 그 옆에 뱅크는 오 세대 블랙 화이트 버전부터 나온 에스퍼 타입의 포켓몬으로 리그레의 진화체이기도 하죠. 이번에 확장팩에서도 아마 초타입으로 분류되어 사용 가능한 포켓몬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 샤로다의 뒷모습이 보이는 걸로 보아 주리비앙과 샤비도 함께 나올 것으로 유추할 수 있고, 아무래도 샤로다가 있기 때문에 이번 최강의 유전자 확장팩에서 이상의 꽃, 리자몽, 거북왕이 함께 있었던 것처럼 연무왕과 대검귀도 함께 추가될 수도 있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마그마와 리프라는 카드가 보이는데요. 마그마의 경우 기존의 마그마 펀치에서 기술이 불대문자로 바뀌었고 공격력도 팔십으로 바뀐 대신 불 에너지 두 개를 trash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리프의 경우 신규 서포트 카드로 사실 우리는 흔히 그린이라고 부르긴 했지만 포켓몬스터는 원래 레드 그린으로 시작되었기 때문에 레드는 우리가 흔히 아는 지우, 그린은 우리가 흔히 아는 바람이로 설정되었기 때문에 여기선 그린이 아니라 리프라는 점으로 추가된 느낌인데요. 리프의 능력은 자신의 배틀 포켓몬의 후퇴에 필요한 에너지 두 개를 적게 만드는 능력인 것으로 보아 스피드업보다도 활용 가치가 높은 서포트 카드로 전략적으로 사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한편으로는 단 스무 장만의 덱을 구성하기엔 조합이 앞으로 더더욱 어려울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편의 신규 서포트 카드인 그린입니다. 그린의 능력은 상대의 다음 차례에 자신의 포켓몬 전원이 상대의 포켓몬으로부터 받는 기술의 데미지를 마이너스 십 한다 라는 것으로 용성군이나 아슬아슬할 때 피해를 줄여 역공할 수 있는 턴을 만들기 좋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아무래도 전통적인 레드 그린 시절에 레드의 라이벌 그린이 나온 것으로 보아 레드도 서포트 카드로 추가되지 않았을까 조심스레 추측해볼 수 있겠네요. 그 다음 보이는 카드로는 아라리인데요. 아라리의 경우 기존에도 카드로 존재했지만 기존의 십포탄 기술과 다르게 조금성장이라는 기술로 에너지존에서 아라리에게 풀 에너지를 붙이는 기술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는 말은 결국 새로운 기술을 갖고 있는 나시가 나오는 것 아닐까 생각해볼 수 있겠는데요. 기존의 나시나 나시 EX 모두 에너지 일만 사용하기 때문에 저렇게 에너지존에서 풀 에너지를 붙이는 거면 에너지가 두 개 이상 필요한 경우가 생길 수도 있다고 볼 수 있겠고, 그게 아니라고 하더라도 다른 덱에 나시를 넣어서 좀 더 풀타입이 아닌 덱에서 풀타입인 나시를 넣어서 활용할 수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 옆에 살짝 보이는 데덴네입니다. 데덴네는 육 세대 엑스와이부터 등장한 전기지 포켓몬으로 전기 타입의 공격을 하는 포켓몬으로 등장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공개된 EX 카드들입니다. 먼저 뮤 이엑스인데요. 기본 포켓몬인 뮤 EX 카드로 체력은 백삼십에 공격 기술은 두 개를 갖고 있습니다. 하나는 사이코숏이라는 초타입 일 에너지인 이십 데미지 공격이지만 사실 핵심은 게놈핵이라는 에너지 세 개짜리 공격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 기술은 아무런 에너지 세 개만 먹이면 되기 때문에 여러 덱에서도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기술의 능력 또한 상대 배틀 포켓몬이 가지고 있는 기술을 한 개 선택해서 이 기술로서 사용한다 라는 것으로 상대보다 더 빠르게 뮤츠의 사이코 드라이브나 리자몽의 홍련의 바람 등 상당히 강력한 기술을 통해 역공할 수 있는 카드로 앞으로의 대회에서 꽤나 자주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 다음은 프테라EX인데요. 이 에너지밖에 안되는 랜드크래시의 공격력은 팔십이지만 특성이 너무나도 사기입니다. 이 포켓몬이 있는 한 상대는 배틀 포켓몬을 진화시킬 수 없다인데요. 조건이 배틀필드에 있는 한이나 벤치에 있는 한 등 조건이 붙지 않은 이 포켓몬이 있는 한이기 때문에 진화시키려면 무조건 프테라를 카드패로 돌려보내거나 쓰러뜨리지 않는 이상 상대는 포켓몬을 진화시키려면 무조건 벤치에서 진화를 시켜야 하기 때문에 상당히 골치 아파질 수 있는 것이죠. 일부러 교체만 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리플을 통한 교체가 많이 등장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 다른 포켓몬들인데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샤로다의 진화 전인 주리비안과 불카모스의 진화 전인 활화르바가 보이고 있고 능력치가 바뀐 마그마가 있습니다. 그 외에 능력치가 바뀐 켄타로스도 있는데요. 기존의 켄타로스는 이 에너지로 오십의 데미지를 넣을 수 있었는데 이번의 기술은 삼 에너지로 EX 포켓몬이라면 팔십의 데미지를 추가로 넣는 총 백이십의 데미지를 넣을 수 있는 카드로 이엑스를 쉽게 끝낼 수 있는 가성비 카드로도 활용할 수 있어 보이네요. 그 외에 또 다른 신규 포켓몬 카드로 풀타입의 자마슈와 타타륜이 보입니다. 자마슈의 경우 칠 세대 썬문 버전에 첫 등장한 포켓몬으로 풀 에스퍼 타입이지만 여기선 풀타입으로 채택된 듯하며 진화체인 마쉐이드까지 있으니 함께 나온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타타륜의 경우 역시 칠 세대 썬문 버전에 첫 등장한 풀 고스트 타입의 포켓몬이며 진화체가 없는 기본 포켓몬인데요. 기술의 능력이 풀 에너지가 세 개 추가로 붙어있다면 칠십 데미지를 추가하기 때문에 총 네 개의 풀 에너지가 있다면 구십 데미지를 넣을 수 있는 포켓몬일 것 같습니다만 아무래도 덱이 무거워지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쓰이진 않을 듯한 생각이 드네요. 여기까지가 공개된 영상을 통해 확인해본 추가되는 포켓몬 카드들이었습니다. 십칠 일이 되면 모든 카드가 공개가 되겠지만 이렇게 영상을 통해 미리 파악해서 어떤 식으로 덱 구성을 해보면 좋을지 미리 전략을 세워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다른 유익한 정보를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즐게 마세요.